반갑습니다. 예, 오종혁 국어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고전소설 유씨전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유씨, 유씨가 이제 주인공이 되겠죠. 이 여성에게 정절이 요구된 시대를 살아가면서 적극적인 사랑을 실천하면서, 실현하면서 그 여인의 삶을 그린 작품이 유씨전입니다. 그래서 유부인전, 유씨부인전, 유씨열녀전, 유씨열행록, 이춘매전, 춘매전, 춘무전 등 다양한 이본이 있습니다. 여러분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럼 유씨를 중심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십시다. 차설, 차설이라는 것은 이제 장면이 전환되거나 그런 겁니다. 각설이라는 말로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때 유씨, 유씨는 이제 유열악의 딸입니다. 참고만 하시고요. 유씨가 나온 겁니다. 주인공이에요. 해평읍을 떠나 절강을 향해. 그러니까 이제 뒤에 나옵니다만 미리 정리해 보면 남편의 시신을 거두기 위해서 이제 떠나는 겁니다. 유씨가. 성인의 말씀에, 자, 인용합니다. 성인 말씀을. 참으로 흥진비례라고, 흥진비례는요, 즐거운 일이 다 하면 슬픈 일이 온다는 뜻입니다. 그 세상 일은 좋고 나쁜 일이 돌고 돈다는 거죠. 그래서 비슷한 말로 고진감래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 인생사 새옹지마라는 말도 떠오르네요. 그렇죠? 네, 이런 말들이 있는데, 자, 이걸 인용한 겁니다. 사람의 일상사라 하였거니와 팔자가 기박하여, 이 팔자 기박이란 말도 고전서에 많이 나오는데, 예, 사납고 예, 복이 없다라는 겁니다. 낭군, 자, 낭군은 이제 남편이게 되겠죠. 예, 남편 또는 부군, 신랑 이런 단어로 나옵니다. 여기서 천리 밖에 두고, 아, 그러니까 이제 해평을 떠나 절강을 가는 걸로 봐서 천리 밖에 있다, 찾아가는 거구나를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불측한 일을 당하여, 아, 부정적인 얘기가 지금 나오는데요. 불측이라는 것은 예측하기 어려운, 그렇죠? 이런 일을 당했다. 목숨을 겨우 부지하였으되, 예, 슬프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천리 밖에 두고 이제 불측한 일을 당해서 목숨을 겨우 부지했다라고 볼 때 어떻습니까? 위기를 겪었다는 걸 알 수가 있네요, 우리. 그렇죠? 예, 슬프다. 그래서 슬프다. 한림은 그 어디에 가서 잦아지는가, 뭐 이런 얘기입니다. 한림이라는 것은 역시 한림학사를 얘기하는 거고요. 여기 나온 유씨의 남편이고, 낭군, 예, 실제 이름은 이춘매입니다. 이춘매전이라는 그 소설로도 나오니까 바로 이춘매가 바로 남편입니다. 내 이러한 줄 모르는가 하면서 이제 슬픈 탄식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하며 애연히 구슬피 울면서 가니 산천초목 다 슬퍼하더라. 우리 고전설에 나오는 전형적인 그 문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자연이 다 슬퍼한다. 이제 과장법이고 서술자의 이제 주관적 개입이 들어갑니다. 이 주관적 개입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주관적 개입은 뭐 고전소설에서 항상 따라다니는 그런 서술성, 서, 음, 서술상의 특징인데요.
이 서술자 개입 유형 네 가지 한번 정리를 간단히 해보겠습니다. 디테일하게 하는 거예요. 서술자의 편집적 논평이란 말을 많이 들으셨죠. 그게 바로 서술자의 개입 안에 있는 그러한 명칭입니다. 그래서 인물의 행위나 상황에 대해서 서술자가 가치를 판단할 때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셨죠? 근데 서술자의 감정을 노출할 때가 있잖아요. 이 등장인물의 감정이 아니라 서술자의 감정입니다. 이럴 때 서술자의 개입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러니까 그 서술자의 개입이란 말이 가장 포괄적인 단어다라는 걸 아시고요. 만약에 편집적 논평이라는 말을 들었다면 이 같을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이 범위는 이게 훨씬 더 큰 말이라는 걸 기억하시라고 제가 설명을 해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서술자가 독자에게 말을 걸 때, 그렇죠? 마치 판소리 서설투, 그렇죠? 우리 그 채만식 소설에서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예. 뭐뭐인이라, 그렇죠? 예, 염상섭의 소설에서도 뭐뭐인지라, 뭐뭐 아니하리요, 이러한 말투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 서술자가 서사의 흐름을 끊을 때가 있어요. 각설, 차설, 한편, 그렇죠? 요럴 때 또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찾아내는 방법은요, 따옴표가 없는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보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서술어를 주목해서 보시면 굉장히 유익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반드시 요걸 정리를 잘 하셔서 현명한 여러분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럭저럭 절도에 다다르니, 절도라는 건요, 육지에서 아주 멀리 떨어져 있는 외딴 섬입니다. 그러니까 절의 고도의 준말입니다, 여러분. 귀양지나 유배지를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합니다. 네, 도착을 했어요. 청산이, 자, 청산이란 사람이에요. 먼저 들어가서 정양옥, 정양옥에게, 예, 정양옥은 누구냐면 유배지에서 남편과 호용호재하던 친구입니다. 그래서 같이 이제 동방급제한 인물입니다. 같이 그 과거에 급제한 동년배라는 거죠. 유씨 오심을 전하니 양옥이 놀라 칭찬하는 겁니다. 자, 어떻게 여자의 몸으로 이, 이곳 만리길, 유배지를 헤매고 이르렀으니 남자라도 어려웠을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예, 칭찬을 하는 겁니다. 놀라움 반, 칭찬 반 이렇게 하고는 십리 밖에 나와 기다렸어요. 아, 굉장히 정성이 지극하네요. 그렇죠? 이윽고 문득 백교자, 백교자는 흰색 가마입니다. 가마. 그래서 네 사람이 이제 드는 가마예요. 행차, 자, 행차. 어떤 그 우더니 차리고 나서 길을 가는 그런 행차를 말하는 건데, 한림이 막 한림을 불러요. 한림은 죽었지 않습니까, 사실. 그렇지만 그리움에 목이 메어서 이제 부르는 장면이에요. 부인이 슬피 우는 청량, 청량한 소리는 사람 애간정을 끊어지는 듯 하더라. 그러니까 이제 주관적 개입이 바로 여기에 또 나왔네요. 그렇죠? 주관적 개입. 자, 그러면서 양옥이, 자, 정양옥, 정양옥입니다. 하인에게 전갈하였어요. 전갈은 이제 안부를 묻게 시켰다, 막 이런 얘기입니다. 먼 길에 평안히 왔습니까? 하거늘 유씨가 대답하기를, 그간 중에도 위문하러 나오시니 실로 미안합니다. 한많은 말씀은 나중에 추후에 논하기로 하고 막 통곡을 하는 겁니다. 대성 통곡을 하고 길 가던 사람들을 보고 들으며 누가 아니 눈물을 흘리리라고 하면서 여기서도 어떻습니까? 서술상의 특징, 주관적 개입이 또 나왔죠. 예, 주관.
그죠? 마치 판소리 사설투에 예, 독자에게 말을 걸듯이 바로 여기에 해당되는 거네요. 그렇죠? 예, 여러분 이거 이해하셔야 돼요. 청초히, 화려하지 않으면서 아주 깨끗하고 순수한 아름다움이 있게 말한 겁니다. 그래서 유씨 정절, 예, 고든 절개를 말합니다. 수절, 정조라고 바꿀 수가 있고요. 이게 핵심 키워드입니다. 이 소설에. 만고에 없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태고 쪽부터 오랜 세월 동안 없을 것이다. 막 칭찬을 하는 거죠. 유씨 관 앞에 이르러, 아, 관이 나온 걸 봐서 확실히 남편이 죽었다라는 것을 요 단어를 통해서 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관의 앞에 예, 상징적 의미를 보면요. 유씨가 불측한 일을 당하고도 먼 길을 거쳐서 춘매의 관 앞에 당도하는 장면이 바로 이 장면입니다, 여러분. 또 남편에 대한 사랑으로 현실 세계의 고난을 견뎌내는 모습이 지금 드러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유씨가 불측한 일을 당해서 목숨을 겨우 부지했죠. 천리밖에 난군을 찾아왔죠. 춘매의 관에 동도했죠. 이런 것들이 고난을 견디는 여자의 강인한 의지를 우리가 엿볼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 나약한 그 조선시대 여인이 아닌 거죠. 그렇죠? 예. 유씨가 왔습니다. 어찌 한 말씀도 없으십니까? 라고 하면서 죽은 남편에게 지금 관 앞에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시면 백발 놓친과 기댈 곳 없는 이 저는 어찌하라고 그리 무정하게 누워 계십니까? 응? 첩, 첩은 이제 유씨 자신을 이, 이야기하는 일 인칭 대명사입니다, 여러분. 삼천리길을 마다하지 않고 지척이라 가깝, 가까운 것처럼 달려왔는데 응? 왜 반기지도 아니하십니까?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애통해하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남편을 잃어 이제 기댈 곳 없는 자신, 그 다음에 자식을 잃어 백발노친의 불행한 처지를 들었죠. 그 자신의 감정을 토로하는 그러한 말하기 방식을 사용했다. 그래서 고전소설에서는 인물의 말하기 방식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하고 통곡하다 이제 기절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기절했다는 건 너무 놀라고 충격받고 한동안 정신을 잃은 겁니다. 그래서 실신한다, 혼절한다, 졸도한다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양옥이 어쩔 줄 몰라요. 그 장면을 보고 연연히, 연연히는 이제 약하게, 가냘프고 약하게 분주하더니 몹시 뛰어나지는, 그렇죠? 예. 이윽고 인사를 차리고는 정신을 차렸어요. 양옥은 밖에서 울고 유씨는 안에서 통곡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구찬 정경, 이 어떤 형편이나 정황, 사정을 정경이라고 하는데 차마 눈 뜨고 보지 못할 것 같다. 이거 뭡니까? 한자가 그대로 나오죠? 목불인견입니다. 목불인견. 차마 눈 뜨고 보지 못할 이 참담한 상황을 제시한 겁니다, 여러분. 자, 여기서도 이제 주관적 개입이 예, 들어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주관적 개입이 예, 일일이 설명 안 하셔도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여기서 그 제가 이야기 했으니까 이러한 그 개념을 가지고 적용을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페이지로 가겠습니다. 이 페이지에 가시면 이제 중략이 나오는데요. 예, 남편 춘매가 혼백으로 나타났어요. 혼백은 이제 귀신, 유령이죠, 유령. 영혼으로 나타나서 나타났어요. 아, 그러니까 우리 그 고전소설에 보면 귀신이 나타나는 거 어떻습니까? 우리 금오신화에 나오는 만복사작보기, 예, 이런 것들 보시면 어떻습니까? 예, 귀신이 나타나죠. 귀신과 또 결혼, 다시 한번, 예, 남, 그 사내와 그 여자가 서로 또 정보를 나눌 수도 있고, 결혼한 여자인데 죽었다, 다시 만났다, 이런 것들을 볼 때 이런 소설을 뭐라고 하죠? 예, 전기적이라고 합니다. 전기적, 그죠? 비현실적인 그러한 측면에 성격이 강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생규장전 같은 작품들요. 예. 그래서 내생을 기약하고 떠난다. 이 장면 자체가 뭐예요? 굉장히 그 전기적이면서 우리 영화 고스트인가요? 유령 영화를 봤는데 정말 그 감동 깊게 봤는데 워낙 오래됐긴 했지만 거기에서도 그냥 그대로 이런 장면들이 나타납니다. 유씨 도리어 망극하여 통곡하며, 망극지통이라고 합니다. 이게 한없이 끝없는 슬픔을 얘기하는 거죠. 신체라면 붙들거니와, 이 신체라는 건요, 육신이라면, 육체라면 내가 붙들겠지만 혼백으로 가니 무엇으로 내가 붙들리오 라고 하면서 한탄하는 장면이에요. 도리어 아니 만남마, 만남은 갖지 못하다. 차라리 안 만날 걸 말하면서 하고 머리를 풀고 관을 붙들고 울며 말하기를, 한림은 한 말만 듣게 하고 저는 한 말도 못하게 하고 적막하고 적막하게 하고 가십니까? 이겁니다. 왜 나타나서 응? 자기 할 말만 하고 듣지는 않고 그냥 가십니까? 라고 하면서 이 지극한 외로움을 예, 토로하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시신을 붙들고 그만 쓰러져 죽었네요. 아, 정말 간단하게 죽는, 네, 예, 사실 뭐 이 감정들이 복합돼서 죽었겠죠. 네, 한 방에 죽었다고 하니까 허무한데요. 예, 정생과 정양옥이죠. 하인이 망극합니다. 그렇죠. 당연히 이 현장에서 이제 기절해서 죽은 걸 보고 얼마나 그 당황했겠습니까? 아무리 구하려고 이제 회생할 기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초상의 예를 차려라 하고 이제 장례식을 준비한 장면입니다. 주선하는 거죠. 일이 잘 되게끔 장례를 주선하는 장면이에요. 이때 유씨 혼백이, 자, 이제 혼백이 갑자기 또 나타났어요. 유씨 혼백, 한림 혼백이 있겠죠. 서로 혼백이 만난 거죠. 한림을 붙들고 구천을 급히 따라가는, 구천, 저승이나 황천을 구천이라고 합니다. 한림이 돌아보니 유씨가 따라오는 걸 봤어요. 급히 위로하며 말하기를, 아니 당신 어찌 옵니까? 옵니까? 빨리 돌아가세요 라고 하는 거죠. 하니 유씨가 말하기를, 내 어찌 낭군을 버리고 혼자 어디로 가며 남은 목숨을 보존하겠습니까? 낭군과 함께 함께 구천에 따라가겠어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한림이 어쩔 수 없이, 그쵸? 할 수 없이 함께 예, 구천으로 가는 장면입니다. 아, 대단하네요. 로미오와 줄리엣 같아요. 그쵸? 예. 염라왕이 말하기를, 자, 염라대왕이 나와요. 염라대왕. 그렇죠? 구천에 있는 대왕. 춘매는, 자, 이름이 드디어 나왔죠. 춘매. 이 춘매가 바로 이 남편 이름입니다, 여러분. 한림. 그렇죠? 예. 인간에 가서 시한을 어기었다. 시한이라는 것은 어, 네가 일정하게 한정된 기간 안에 돌아와야 되는데 그것을 어겼다는 겁니다. 질책하는 장면이죠. 하고 사신을 명했어요. 이제. 그렇죠? 예, 사신에게 명령을 내려서 급히 잡아들여라 라고 하고 명령이 떨어진 겁니다. 그래서 춘매를 만나 사신이 염왕의 분부 명령 지시를 내린 것을 전하고 말하기를 그대를, 자, 그대는 이제 춘매, 즉 이름으로 나오죠. 춘매, 한림입니다. 한림. 잡아오라 하였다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춘매가, 아, 내가 돌아오는 길에 아내 혼백을 만났어요. 그래서 다시 돌아가라 만류하다가 그만 시한을 어겼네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데리고 함께 들어왔어요 라고 하면서 사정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염왕에게 고한 사연의 내용이 바로 나온 겁니다, 여러분. 하고 들어가니 사자가 염왕에게 사연을 그대로 알렸겠죠. 이때 염라대왕께서 뭐라고 합니까? 염라대왕은요, 음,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저승에 가면 지옥에 떨어진 사람이 지은 생전에 예, 선, 선악, 그렇죠? 선악을 심판하는 왕입니다, 여러분. 하고 즉시 춘매와 유씨를 불러 세웠어요. 두 부부죠. 춘매는 이제 제 원명, 원명은 이제 원래 타고난 목숨대로 이제 잡아와서 잘 왔다. 하지만 유씨는 아직 그 원명이 멀었으니 어찌 데려왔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 여기서는 춘매 능력을 시험하기 위한 염원의, 염왕의 시험이 나온 건 아닙니다. 아셨죠? 예, 잡아온 건요. 하고는 유씨 이마를 조아려 여쭙기를 대왕께서 사람을 생기게 하실 때에 응? 부자유친 부부유별 뭐 장유유서 부무유신이라 하셨습니다. 그 중에 부부의 부부유별이게 되겠죠. 중요합니다. 남편 춘매를 결단코 따라왔으니 대왕께서는 이 첩도 이곳에 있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 대사에서 중요한 게 부부애를 강조했어요. 아, 이걸로 볼 때 이, 여기 나오는 주인공 유씨의 어떤 가치관을 읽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보통 그 사랑과 어떻습니까? 유교적인 가치관이 나오면 보통 유교를 따라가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예, 당연히 사랑을 따라가는 적극적인 그런 애정을 예, 갈구하는 여인으로 등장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기서는 오륜이 나옵니다. 삼강 오륜 중에 오륜이 나왔어요. 유학에서 사람이 지켜야 할 다섯 가지 도리가 지금 제시된 겁니다. 그래서 빠진 게 이제 군신유의가 빠졌는데요. 하나 추가하면 이제 군신유의가 되고요. 다른 말로 인륜, 오륜이라고도 합니다, 여러분. 참고를 해주시고. 자, 한이 대왕이 이제 유씨를 달랩니다. 달래서 보내려고 합니다. 저 이승, 이승으로. 유씨가 다시 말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대왕의 법으로 세상에 내었다가 어찌 첩에게 이런 작별을 하게 하였으며 또한 남편 춘매에게 어찌 부모 자식 간의 사랑을 이리도 일찍 저버리게 했습니까? 나는, 나는 새와 달리는 짐승도 다 짝이 있는데, 응? 금수도 짝이 있는데 하물며 젊은 인생 배필 없이 어찌 살라 하시고 의탁할 곳 없는 이 몸을 누구에게 붙여 살라고 하십니까? 라고 하면서 아주 그 당당한, 예, 어떻게 보면 도도한 그런 여인의 말하기가 나오네요. 그렇죠? 자, 그러니까 젊은 인생 배필이 없고 의탁할 곳 없는 자신, 또 부모 자식 간의 사랑을 이리도 일찍 저버린 남편 춘매의 불행한 처지를, 예, 들어가지고 자신의 감정을 어떻게 했습니까? 드러내면서 예, 자신의 주장을 강조하는 그런 말하기 방식이 쓰였다는 거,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 자, 여필 종부라고 했다. 자, 여필 종부 아주 중요한 단어입니다, 여러분. 여자는, 아내는 반드시 남편을 따라야 한다는 유교적인 어떤 봉건적인 가치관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인간의 제일 큰 정절이다. 그러니 결단코 춘매를 떠나지 못하겠나이다 하면서 자기의 논리를 나름대로 염라대왕에게 이제 이야기하는 장면이에요. 그랬더니 이제 염라대왕이 이제 대답을 하겠죠. 그대 엄마와 춘매 모친, 그 친정어머니와 시어머니 누구에게 부탁하고 왔느냐. 효를 강조하는 거죠. 그렇죠? 예. 하고 유씨 대답하여 말하기를, 자, 이렇게 해서 대화가 주로 서술 방식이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이런 간접 제시, 극적 제시, 장면 제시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정이 이토록, 정말로 이토록 절박한데, 절실하고 급박하고 긴박한데, 첩의 청춘으로 부부 함께 있어야 봉양도 하고 영화도 볼 터인데 공방독침이다. 독수공방이라는 얘기죠. 혼자 누워 무슨 봉양을 하고 무슨 영화를 보오리까. 부부지정은 끊지 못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예, 자기의 예, 주장을 굽히지 않습니다. 유치가, 유씨가 모친을 봉양하는 것보다 춘매와의 정이 중요하다고 말하는 장면이고요. 어떤 유교적 가치보다 훨씬 앞선 사랑을 택하는 진취적이고 적극적인 여성이 나온 겁니다. 조선시대 여인상. 그죠? 예, 하고는 좀 거리가 있지만 적극적인 모습이 드러났다. 이런 점이 중요하고요. 유씨가 이제 모친에 대하여 묻는 염황의 질문에 대해서 공방독침 혼자 누워 무슨 봉양하며 부부지정을 끊지 못하겠다고 말하면서 예, 결국은 적극적인 사랑을 음, 얻으려고 하는 그런 여인의 진취적인 모습이 드러나 있습니다. 아셨죠? 예, 굉장히 적극적이죠. 그러니까 이 당시에 예, 봉건사회의 독자들은 어떻습니까? 굉장히 이 소설을 읽고 열광하고, 특히 아낙네들이 그러겠죠. 예, 예, 안방이나 또는 그 어, 서로 모여서 좀 몰래 읽으면서 굉장히 어떻습니까? 통쾌하겠죠. 마치 요즘에 드라마와 영화를 보듯이. 예, 그런 것이 당시에 이러한 소설을 유행하게 만든 겁니다, 여러분. 아니, 염라대왕이 말하기를 어, 정말 그러면 다른 배필을 정하여 줄 것이니 네 여인, 여인, 어, 여연, 여연이라는 건 남은 여생을 얘기하는 겁니다. 남은 인생 다 살고 와라라고 하면서 이제 대안을 지금 제시한 겁니다, 염라대왕이. 그랬더니만 유씨가 아득하여, 아득하다는 것은 막막하고 막연하여 이 말이에요.
깜깜하여 막 이런 얘기죠. 얼굴색을 확 변한 겁니다. 그렇죠? 예, 그러면서 아무리 저승과 이승이 다르지만 대왕께서 어찌 무료한, 어떻게 무한할 수가 있냐, 어떻게 무색할 수 있냐, 어떻게 창피한 말씀으로 건곤재생의 여자, 그렇죠? 예, 이 유씨를 얘기하는 겁니다. 더불어 희롱을 하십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대왕께서 그러고도 저승을 밝게 다스리는 대왕이라고 하십니까? 라고 하면서 꾸짖는 아주 그 당돌한 여인의 모습이 나타나네요. 그렇죠? 예. 천연이, 예, 천연이라는 것은요, 예, 아무렇지도 않은 듯이, 예, 이런 얘기입니다. 꾸짖건을, 어, 꾸짖는단 말이 직접 나왔네요. 그러면서 유씨가 다른 배필을 정하여 준다는 염황을 질책하는 장면입니다. 책망하고 질책하는 장면이고요. 초월적 존재 앞에서도 당당하고 자신의 의지를 굽히지 않는 주체적이고 적극적인 진취적인 여인상이 드러난 겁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이 대사가. 그래서 이 부분이 이 여인의 성격, 유씨 부인의 성격이 아주 잘 드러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랬더니 염라대왕이 이제 유씨의 백설 같은 비유가 나왔네요. 정절, 아주 깨끗한 정절과 절의에 탐복하여 말하기를 그대의 마음을 탐지해 보고자 했다. 탐지라는 것은 뭔가 그 더듬어서 알아내고 싶었다. 도리어 무색하기 하다. 무색이라는 것은 부끄럽다. 너의 진심을 알고 싶어서 내가 한번 시험해 본 건데 도리어 내가 창피하게 됐네. 뭐 이런 얘기죠. 유씨가 대답하여 말하기를 염라대왕께서 무색하다 하시니 제가 다시 죄를 사옵니다. 죄를 지었네요. 이 얘기예요. 그랬더니 염라대왕이 말하기를 내가 그대를 위하여 가군, 가군은 이제 남편입니다. 한림이죠. 한림 이춘매 함께 다시 내려보내니 이승으로 세상에 나가서 부귀영화를 누려 자손에게 전하고 한날한시에 돌아오라 라고 하면서 해피엔딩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염황이 유씨와 춘매를 저승에서 이승으로 함께 돌려보낸 장면이고요. 예, 염황 유씨의 정절과 절의에 탐복하는 장면, 그에 대한 보상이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비현실계인 저승에서 현실계인 이승으로 이어지는 염황의 보상을 잘 제시됐고, 사회적 보상 심리로서 재생을 통한 해피엔딩을 지금 보여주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장면 정리 잘 하시고요. 자, 핵심 정리로 가시겠습니다. 고전소설, 국문소설, 열여개 소설이고요. 제재는 여인의 정절과 의리, 주제는 죽음을 초월한 사랑과 정절, 열행의 중요성과 당위성을 강조한다. 예, 전기적이고 환상적이고 유교적인 성격이 강합니다. 자, 그럼 서술상 특징으로 가십니다. 서술상 특징인데요. 첫 번째, 이제 비현실계에서 주어진 시험, 현실계로 이어지는 보상은 시대가 바라던 여성으로서의 규범을 더욱 강조합니다. 그렇죠? 결국 규범을 강조하는 그런, 예, 한계가 있는 거죠. 현실세계의 고난을 견뎌내고 죽음마저 불사하는 유씨의 열행에는 주체적인 여인상이 드러났다. 그렇죠. 초월적인 존재 앞에서도 의지를 굽히지 않는 당당함, 다른 유교적 가치에 앞서 사랑을 택하죠. 이런 것들은 우리가 주목할 만한 그런 내용입니다.
또 열행의 중요성, 그렇죠? 예, 당위성, 연료로서 행하는 그런 지조를 보이는 것들이에요. 이 죽음의, 죽음과 재생이라는 이 모티브가 중심 소재로 이 소설에 활용이 돼 있다는 것까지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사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염라국이라는 이 비현실계를 설정했잖아요. 근데 작품 속에서 오히려 이 염라국이 오히려 현실적인 속성을 더 잘 띠고 있어요. 그래서 이 규범을 강조하는 공간으로서의 의미를 잘 보여주고 있다. 꼭 기억하시고요. 인물 간의 대화를 통해 갈등을 구체화하겠다. 간접 제시, 극적 제시, 장면 제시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대화 장면 뭐 확인을 하시면 되겠고요. 시간의 역전 안 나옵니다. 꿈의 삽입 아니에요. 서술자 교체 없습니다. 동시에 벌어진 사건 나란히 배치한 거 없습니다. 이렇게 아닌 것까지 확인해 주시고요. 자, 내용 일치 문제 하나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염왕은 사신에게 명, 명하여 춘매를 잡아오게 하였다. 맞죠? 그렇죠? 춘매는 구천호 자신을 따라온 유씨를 말렸죠. 예. 양옥은 유씨가 온다는 소식을 듣고 유씨를 기다리고 있었죠. 자, 유씨는 춘매의 죽음에 이르겠다는 이유로 양옥을 원망하진 않았습니다. 없습니다. 미안해했지 원망하진 않았어요. 춘매는 유씨로 인하여 저승으로 돌아갈 시간을 어긴 거죠. 예, 나왔습니다. 그래서 다 적어놨으니까 확인해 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정리를 하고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오늘은 작자 미상의 고전소설 유씨전을 공부했습니다, 여러분. 이 유씨전을 통해서 유씨전만 기억하지 마시고 다른 유사한 소설들을 한번 연계해서 공부해 주시면 훨씬 더 좋은 공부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수고 많이 하셨고요. 예, 구독 안 하신 분들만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예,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